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주무시는 침실, 그 침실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단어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매일매일 만나는 거기 때문에 수업 끝나고 나서도 복습하기도 편할 거고요. 네, 사실 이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나중에 기본적으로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어, 이거, 이거 뭐더라, 이 베개가 이러면 나중에 얘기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기본적인 단어들 저랑 같이 공부해 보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단어를 사용해서 어떤 문장이든지 만들 수 있게 문장 만드는 연습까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것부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침대라는 표현이죠. 침대는 bed. 아주 쉽고 기본적인 것부터 만들게요. bed, bed. 너무 bed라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어라는 게 멜로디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bed, no, bed, bed. 완벽한 발음 이런 거는 일단 뒤로 물러나고요. 기본적으로 몸을 살짝 움직이면서 노래하듯이 이 약간의 멜로디만 만들어 주셔도 상대방과 대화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뭐 내가 아나운서가 되겠다, 진짜 발음이 좋아지고 싶다라고 하면 세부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어, 그게 아니고 아, 나 그냥 여행하고 그냥 뭐 가볍게 영어로 그냥 대화할 그 정도면 충분해 라고 한다면 고개 한번 끄덕이는 거, bed, 이것만 해주세요. 자, 그럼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침대를 정리하고 있다. 자, 그거를 영어로 만들어 보는데 몸을 가볍게, 자, 어깨 힘 빼시고 살짝 움직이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He is making the bed. He is making the bed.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참고로 bed는요, 침대를 얘기하는데요. Make the bed. 이렇게 덩어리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는 침대를 정리하다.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침대를 이렇게 막 정리하죠. 저도 원래는 잘 안 했는데 계속 이게 자기개발 영상 보다 보니까 또 책에서도 그런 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좋은 습관을 가지면 성공할 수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쉽고 확실한 거는 침대를 정리하는 습관이다. 네, 작은 걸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큰 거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아침에도 정리를 했는데 아까 누워서 좀 다시 지저분해졌네요. 네, 그래서 이 영어 공부 뭐 좋은 습관이라고 한다면 너무 딱딱하게 굳어서 하는 것보다 몸에 힘을 풀고 재미있게 즐기듯이 매일 강의를 듣는다. 뭐 이 정도만 해주셔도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 자, 그냥 make the bed가 아니고 진행형, 지금 하고 있는 그 느낌을 생각하면서 he is making the bed. 그래서 어떤 뭐 철수라는 애가 있는데, 야, 지금 철수 뭐 하고 있어? 철수 어디 간 거야? 아, 걔 지금 침대 정리하고 있어. He is making the bed. He is making the bed. 이렇게 문장을 얘기할 수 있겠죠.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요. 침대가 있으면 침대 옆에 있는 탁자 같은 거 있잖아요. 보통 조그맣게 뭐 책 같은 거 올려두거나 이렇게 차 같은 거 올려두는 테이블이 있는데요. 이걸 우리가 bedside table, Bedside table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그냥 테이블이라고 얘기하셔도 상대방 알아들을 수 있지만 좀 더 정확하게 뭐 침대 옆 탁자라고 한다면 bedside table. 요 그림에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떠올려 주시면 되는 거죠. 문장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것은 침대 옆 탁자 위에 있어. Where is my cell phone? 어, I can't find my cell phone. 혼자 이렇게 막 핸드폰 못 찾아서 이렇게 중얼거리고 있다면 옆에서 야, 그거 침대 옆에 탁자 위에 있어 라고 말해주는데 여러분들 나중에는 이거 우리 계속 하다 보면 이런 문장 정도는 딱 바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영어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It's on the bedside table. 간단하죠? 자, 그래서 요거 외워주시면 좋은데요. 어딘가에 접촉해서 있을 때는 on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테이블 위에 있다, 의자 위에 있다. 이 위에 있다는 거는 접촉해서 이렇게 위에 있는 거죠. 이렇게 위에 떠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뭐든지 접촉하면 on입니다. 그래서 on the bedside table. It is, 그것은 뭐뭐입니다. On the bedside table. 네, 아, 침대 옆 탁자 위에 있구나 라고 연결시켜 주시면 되는 거죠. 뭐 그것이 막 움직이거나 뭐 어떤 행동을 하지 않고 그냥 어떤 상태로 있잖아요. 그럴 때는 가볍게 비동사 it is 라고 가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얘기하면요. It is on the bedside table. It is on the bedside table. 네, 조금 익숙해지셨으면 마치 실제 상황인 듯이 얘기해 보시면 좋은데요. 막 혼자 상황 해보는 겁니다. Where is my cell phone? 아, um, it's on the bedside table. 뭐 이렇게 혼자 한번 얘기해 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벌써 이 대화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시작해 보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다, 쉽다라고 네, 머릿속 계속해서 한번 머릿속 <laughs> 넣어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베개. 침대가 있으면 침대 위에는 우리가 베개가 있겠죠? 영어로 하면 pillow, pillow. 이게 바로 여기서 보이는 베개입니다. 자, 이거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보면요. 어떤 베개가 네 것이니? 뭐 베개가 이렇게 두 개, 세 개 막 여러 개 있으면 야, 어떤 게 네 거야? 그거 네가 베고 내가 이걸로 베고 잘게. 이렇게만 할 수도 있겠죠. 아마 남의 침대에서 잘 일은 많이 없어 보이지만 혹은 베개 막 잠깐 빌려줘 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어떤 게 네 거야? 자, 이거 외워두시면 나중에 다르게 단어 바꿔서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Which pillow is yours? Which라고 하면 어느 것, 어떤 것 이렇게 두세, 네 개 이런 거 사이에서 뭔가 하나를 고르는 느낌이 있거든요. Which 다음에 어떤 대상이 보통 나옵니다. Which pillow, which pillow. 어떤 베개.
Is yours. You는 너, your는 너의, 너의 것이라고 하면 yours. 이건 뭐 your pillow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베개가 네 것이니? Which pillow is yours? 한번 더 해볼까요? Which pillow is yours? 어떤 베개가 네 거야? Which smartphone is yours? Which book is yours? 단어 바꿔서 나중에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 문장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엔요. Blanket. 이불이나 담요를 의미하는데요. 요거는 침실에 있는 것도 얘기하지만 우리가 비행기 탈 때 뭐 담요 같은 거 우리 받잖아요. 특히 이제 장거리 가면 꼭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괜히 저는 이 담요가 이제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왜냐 여행을 가서 그런가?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마 출장으로 가시는 분들이라면 그 담요가 마냥 반갑진 않겠죠. 아, 또 받았어. 이렇게 될 건데 일단 아직 저한테는 좋은 기억으로 <laughs> 남아 있습니다. Blanket, 이불이나 담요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 사진에 보이는 이렇게 몽글몽글해 보이는 담요, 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 만들 수 있어요. 담요가 한 장으로 부족하다, 춥다 라고 하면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요청해도 되거든요. 네, 저는 소심해서 얘기해 본 적 잘 없고요. 그 다음 뭐 하나라도 일단 충분하니까 얘기를 못했는데 뭐 물을 쏟았거나 위급 상황이 있거나 그럴 때는 또 요청해 주셔도 됩니다. 영어로 하면요. Can I have another blanket? 일단 can I have라는 패턴은 꼭 외워두셨으면 좋겠는 게 have가 뭔가를 가지다, 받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Can I have? 제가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can I have랑 can I get 이거 두 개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can I get이나 can I have 다음에 내가 받고 싶은 거, 어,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받고 싶은데요. 저 책 하나 받고 싶은데요. 이런 식으로 뭔가를 받고 싶거나 물건을 사고 싶을 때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약간 혼잣말, 습관처럼 um, can I have 한 다음에 생각하면서 원하는 거 얘기해 주시면 돼요. Can I have까지만 나오면 상대방은 주문 받을 준비 딱 되는 겁니다. 우리도 뭐 할 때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이것보다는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제가 네, 살 수 있을까요? 뭐 요 정도 느낌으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약간 주세요의 약간 공손한 느낌이라고 봐주셔도 돼요. 자, 여기서는 can I have 다음에 그냥 blanket이 아니고 another blanket. Another 하면 이거 말고 다른 거 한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 다른 담요 하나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느낌이 another blanket 이게 되는 거죠. Can I have another blanket? Can I have another blanket? 이렇게 넣어주시면 담요 다른 거 하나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외워뒀다가 혹시 모를 상황에 한번 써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엔요, dresser. 저는 뭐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여성분들이라면 네, 한 번쯤 꼭 사용해 본 적이 있는 화장대가 바로 dresser, dresser. 저도 아마 나중에 결혼하면 이렇게 침실에 아마 이렇게 갖춰져 있겠죠? dresser. 벌써부터 외워둬야겠습니다. 저한테 필요 없는 거라고 해서 모르면 안 되잖아요. 네, 언젠가 꼭 마주칠 거니까 dresser 꼭 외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그 화장대 어디서 샀어? 이거는 상대방이 좀 좋은 거 샀을 때, 야, 그거 예쁘다. 그거 어디서 산 거야? 이렇게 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패턴이니까 네, 꼭 화장대가 아니더라도 기억해 주세요. 영어로 하면 이렇게 돼요. Where did you get the dresser? 자, get은 뭔가를 얻다, 받다, 사다라는 느낌까지 다 쓸 수 있으니까 야, 어디서 난 거야? 어디서 산 거야? 다 됩니다. Where did you? 어디서 뭐뭐 한 거예요? Get the dresser. 네, 그 화장대를 산 거예요 라고 묻고 있죠. Where did you get the dresser? 보통 뭐 놀릴 때도 <laughs> 사용하긴 하지만 네, 놀릴 때보다는 칭찬할 때 That is a beautiful dresser. Where did you get the dresser? 이렇게 얘기하죠. 보통 이런 칭찬 표현도 많거든요. I like that. I love it. That is beautiful. 이런 거 한번 약간 양념처럼 섞어서 얘기해 주시면 더 좋을 겁니다. 혹은 뭐 이런 화장대까지 구경하지 않는다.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어, 저는 입지 않지만 이 드레스라고 하면 원피스나 이런 거 많이 표현하거든요. 너무 예쁜 거 입고 왔어요. Wow, beautiful dress. Where did you get the dress? 이런 식으로 한번 칭찬해 보는 거죠. 아, 칭찬해 본 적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좀 어색하긴 한데요. 사람의 이런 뭔가 옷, 옷이나 뭐 스타일 같은 거 칭찬하는 거는 싫어하는 사람 제가 아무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할 말이 많이 없다라고 하면 이런 칭찬 몇 가지 얘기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Where did you get the? 이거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계속 가보면요. Wardrobe. 네, 이거는 옷장입니다. 아마 옷장은 뭐 남녀 구분하지 않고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죠. Wardrobe. 꼭 이렇게 막 멋진 옷장이 아니고 가벼운 조그마한 거라도 옷장이라고 표현하면 되니까 옷을 보관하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Wardrobe. 옷장은 wardrobe. 문장 만들면 우리는 옷장이 필요합니다. 만약 뭐 우리가 뭐 한 두 명, 저와 딴 사람이 이렇게 같이 사는데 옷장이 없어서 이렇게 막 바닥에 옷을 이렇게 막 쌓아둔다면 아야, 우리 옷장 필요해 라고 하겠죠. 영어로 바꾸면 We need a wardrobe. 우리 필요해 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We need a, we need a. a를 사용해서 그냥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뭐 특정한 게 아니고 그냥 하나.
We need a um, wardrobe. 우리 옷장 필요해. We need a um, dresser. We need a bed. 이렇게 필요한 거 다 얘기하시면 돼요. 내가 필요하면 I need a. 그들이 필요하면 they need a. 이렇게 뭐 주어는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We need a wardrobe. 이거는 땡땡 주어 사용해서 I need a, we need a 이런 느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옷장 바라보면서 wardrobe. 저는 여기 있거든요, 지금. Wardrobe. 나중에 정 헷갈리면 저도 가끔씩 이게 이 단어가 헷갈리더라고요. 포스트잇에 여기 써서 한번 붙여놔야겠어요. 그리고 옷 입을 때마다 Oh, this is my wardrobe. 이렇게 하다 보면 뭐 나중에 기억이 안 날 리가 없습니다. 옛날 방법이긴 하지만 포스트잇 붙여서 외울 때까지 붙여놓기. 나중에 확실하게 외워지면 떼서 버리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조명 있잖아요. 여기 위에 보이는 조명들, 이거를 light. Light 아니죠? Light. Light. 어떤 불빛이란 느낌도 있지만 요거 조명이나 전등 같은 것도 가볍게 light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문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 갑자기 전등이 꺼졌다. 갑자기 제가 이렇게 막 강의하고 있는데 진짜 그런 적 있거든요. 탁 꺼질죠. 어, 갑자기 전등 꺼졌어. 이, 이 불빛이 꺼졌는데? 라고 한다면 The light suddenly went out. 제가 여러분들이 사물을 주어로 한다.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 문장이 복잡해 보일 때는 그냥 저기 눈앞에 보이는 저 전등, 쟤를 한번 주인공으로 삼아서 문장 만들어 볼까? 이 전등을 한번 의인화, 사람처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the light, 저 전등이 suddenly, 갑자기 went out. 이 go out이라고 하면 바깥에 나가는 거. 이것도 갑자기 확 나가버린다. 뭐 전등 이렇게 어우 나 이제 일 안 해 이렇게 <laughs> 나가버리는 거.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어로는 어색하지만 이 영어로서는 그렇게 어색하게 표현되지 않거든요. 나중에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아 내가 진짜 힘들다. 어? 사물을 주어로 간단하게 끝나네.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으면 되네. 이렇게 생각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해볼까요? The light suddenly went out. The light suddenly went out. 오, 간단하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거니까 물론 이게 막 바로 나오는 게 간단하다는 게 아니고요. 막 내가 복잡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간단하게 짧게 표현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한번 마인드 컨트롤 해보자는 겁니다. 뭐 영어가 사실은 엄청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말이 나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거는 누구나 그렇습니다. 똑같은 의미로 보면 다이어트 하는 거. 적게 먹고 운동하면 되는데 쉽지 않잖아요. 영어도 인풋을 많이 쌓고 아웃풋을 많이 얘기해 보면 되는데 쉽지 않아요. <laughs> 네, 쉽지 않지만 막 불가능한 건 아니니까 저랑 같이 꾸준히 뭐 적게 먹고 운동하는 거 꾸준히 하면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겠죠. 그 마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드릴게요. 베개 하나 더 주시겠습니까? 제가 하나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이 패턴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다른 베개를, 약간 담요를이라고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살짝 바꿔주시면 돼요. 헷갈리시면 앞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연습한 다음에 다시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댓글 남겨주시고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이게 첫 번째 아웃풋 연습이 될 수 있으니까 요것만이라도 꼭 한번 해보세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